지난 천구백육십 년대 이백오십만을 넘어섰던 전라북도 인구가 지금은 백팔십이만 명으로 줄었습니다.
아이는 낳지 않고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아 고향을 떠나다 보니 전북 대부분 시군이 소멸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. 한주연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칠 년 고향인 완주로 귀농해 아열대 과일인 패션 프루츠를 재배하고 있는 윤선웅 씨. 경기도의 자동차 부품 업체에서 칠 년 정도 일한 뒤 귀농을 결심했습니다. 고향에서 가정도 꾸리고 어엿한 농사꾼이 됐습니다.
자기 생활이 별로 없는 거죠. 근데 귀농을 하다 보면, 농사를 짓다 보면 자기가 시간을 맞춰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
전라북도는 최근 출산 장려보다 귀농 귀촌인, 은퇴자 등을 유입하는 방향으로 인구 정책을 바꾸고 있습니다. 다양한 출산 장려 정책에 막대한 예산을 쏟아부었지만 출산율이 오히려 더 떨어져 실효성이 없다는 지적 때문입니다. 하지만 귀농 귀촌인의 정착 역시 현실적으로 쉽지 않고 인구 유입 효과가 있더라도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. 전북 지역의 소멸 위험 지수는 지난 이천십삼 년 영 점 칠이에서 오 년 사이 영 점 오팔로 낮아졌습니다. 소멸 위험 단계인 영 점 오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전남, 경북에 이어 세 번째로 낮습니다. 삼십 년 뒤에는 전북 열네 개 시군 가운데 전주와 군산, 익산과 완주를 뺀 나머지 열 개 시군이 사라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.
수도권에 대한 여러 가지 인구 분산 정책, 주택 분산 정책, 산업 정책을 제대로 쓰면은 그런 부분들이 좀 당장에는 안 되겠지만 한 십 년, 십오 년 지나면 효과가 나타나리라고 봅니다.
지역사회를 넘어서 정부 차원의 대책이 필요한 지방 소멸. 지방 소멸이 곧 국가 경쟁력 하락으로 이어지는 만큼 경제, 교육, 문화 등 정주 여건의 불균형 해소가 절실합니다. KBS 뉴스 한주연입니다.